자, 팔십삼 번을 보면 칸수가 여섯 칸, 여섯 칸, 그럼 여기에 대칭이 되고 있는 상황이야. 그치? 자, 그 다음에 A에서 B로 가는 최단거리 중에서 여기 있는 점들을 한 점도 지나지 않아야 돼. 그 말은 예를 들면 뭐 이렇게 가거나 해서 가면 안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위로 갔다가 뭐 요렇게만 와도 안 되고, 이렇게 와도 더 안 되는 거지. 그 말은 이쪽 영역으로 최단거리와 이쪽 영역으로만 최단거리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는 거고, 대칭이 되니까 한쪽의 최단거리를 구해서 여기도 같게 나올 거니까 곱하기 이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자, 이해되지? 자, 그러면 이렇게 가보는 거지. 얘가 이렇게 갔다가 생각 한번 해봐. 뭐냐면 이렇게 못 가는 점, 얘가 갈 수 있는 영역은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여긴 외길이 될 거고. 자, 그럼 굉장히 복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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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잡하게 되지. 그래서 물론 얘도 포인트를 잡아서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고 지나는, 지나면 안 되는 점을 찾아서 그걸 빼주고 이래도 되지만 너무 복잡하단 말이야. 그럼 이럴 땐 이제 숫자를 써서 하면 되겠지. 여기 한 칸, 외길이고 한 칸이야. 여기는, 여기는 한 칸, 여기는 한 칸, 여기는 한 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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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가지. 그 다음 일로 오는 방법은 원래 이렇게 오는 거랑 이렇게 오는 게 있기 때문에 한 가지 얘 일로 오는 거랑 일로 오는 걸 더 해야 되는데 일로는 못 오는 거잖아. 그러니까 얘가 일로 오는 방법은 여전히 한 가지인 거야. 그럼 여기 오는 방법은 일로 오는 거랑 일로 오는 걸 더 해야 되니까 얘네들이 더하면 이지. 그 다음에 얘는 일로 일로 더해야 되지만 일로 못 가는 거니까 그대로 두 가지야. 여기는 세 가지, 여긴 두 개 더해서 다섯 가지, 여전히 다섯 가지, 여긴 네 개, 여긴 다섯 개, 여긴 아홉 개, 여긴 열넷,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십사, 그 다음에 이렇게 더하면 이십팔, 열네 개면 여전히 열네 개, 그 다음에 여긴 이, 팔, 십이 하면 사십이, 그대로 외길, 외길 이렇게 가겠지. 이해되니? 그래서 이쪽에서 나오는 게 사십이거든. 그럼 이쪽에서도 역시 사십이가 나와서 팔십사 가지 이렇게 되겠지.